사람들은 항상 현재의 내 모습에 만족하지 못하고 현재의 내 모습에서 단점을 찾아서 이걸 보완하길 원한다 라는 걸 정말 뼈저리게 느꼈어요. 안녕하세요, 로이입니다. 오늘은 자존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제가 실시간 방송이나 개인 상담을 통해서 상담을 진행할 때 여러 분야에서 여러 가지 이유로 자존감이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저에게 상담 신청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이런 분들을 상담을 하면서 제가 공통적으로 느낀 게 뭐냐면 본인 스스로를 항상 상대방에 비해서 많이 낮춰서 평가한다 였어요. 쉽게 예를 들어서 내가 누군가와 연애를 하고 헤어졌는데 이 이별의 원인이 극단적으로 다 내 탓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또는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트러블이 발생했는데 이 트러블의 원인이 모두 다 내 탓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또는 나는 타인들에 비해서 이러이러한 부분들이 많이 부족한 사람이야 라고 본인 스스로를 계속 깎아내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런 분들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어요. 겉으로 봤을 때는 정말 이 사람이 똑똑하고 몸매도 좋고 잘생기고 예쁘고 모든 부분에서 완벽해 보이는 그런 사람일지 몰라도 실제로 이런 사람들도 누구에게나 밝히기 힘든 치부가 하나씩은 있는 법이고 단점 또한 있기 때문에 나 스스로가 내 단점을 먼저 인정하고 그리고 장점을 극대화시켜서 단점을 안 보이게끔 가리는 효과를 만드는 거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뭐 똑똑한 사람이라고 매일 인생에 대해서 얘기하고 연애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냥 여러분들이랑 똑같은 사람일 뿐인데 누군가는 저를 되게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근데 현실상 저는 항상 제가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 부족함을 메꾸기 위해서 항상 책을 읽고 공부를 해요. 근데 사람들은 항상 완성되어 있는 제 모습을 보고 평가를 하기 때문에 사람들 눈에 비춰지는 제 모습은 어떻게 보면 완벽해 보이는 사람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참 부족한 게 많은 사람이에요. 다만 이런 제 부족한 모습을 보고도 좋아해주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아, 내가 조금 부족해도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구나 라는 걸 스스로 많이 깨닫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완벽해지지 않으려고 하셔도 괜찮아요. 지금의 여러분들의 모습도 충분히 매력적이고 누군가한테 호감을 살 수 있고 좋은 사람으로 비춰질 수 있다는 거죠. 과거의 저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저는 저 스스로의 장점보다는 단점을 항상 먼저 찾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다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해요. 원래 사람은 내가 나 스스로를 평가하는 것보다 타인이 나를 평가하는 걸 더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사람이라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하는 건 타인의 잣대에 나를 맞추기 시작하면 끝이 없다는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저 같은 경우는 직업이 유튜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직업 특성상 많은 사람들한테 노출이 되어 있고 그만큼 여러 부분에서 지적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제가 사람들이 요청하시는 부분들을 하나하나 고쳐봤어요. 근데 저는 사람들이 요청하시는 걸 고치면 또 다른 얘기가 안 나올 줄 알았어요. 근데 1번을 고치면 2번을 고치라고 얘기를 하고 2번을 고치면 3번을 또 고치라고 얘기를 해요. 이걸 보면서 제가 느꼈던 게 뭐냐면, 사람들은 항상 현재의 내 모습에 만족하지 못하고 현재의 내 모습에서 단점을 찾아서 이걸 보완하길 원한다 라는 걸 정말 뼈저리게 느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타인들의 말에 상처받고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살아온 환경이 다르고 그 환경에 따라서 가치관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1번의 사람한테 맞춰서 무언가를 바꿨다고 해도 2번의 사람한테는 이 모습이 만족스럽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타인에게 나를 맞추기 시작하면 끝이 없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사람이라면 누구나 장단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고 본인의 단점을 너무 부정적으로만 바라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내가 나 스스로의 단점을 먼저 알고 있어야 이 단점을 왜 고쳐야 하는지 필요성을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근데 이 단점을 타인이 평가하는 대로 움직이면서 보완하기 시작하면 나라는 사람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여러분들이 본인의 단점을 보완을 하시면 그만큼 본인의 가치가 더 올라가겠지만 꼭 그렇게 하지 않아도 지금 여러분들의 그 모습도 충분히 예쁘고 매력적이고 누군가에게는 좋은 사람으로 비춰질 수 있는 모습이니까 본인 스스로를 너무 미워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다만 내가 어떠한 단점을 고쳐야겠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절대 타인의 의견을 1순위로 두시지 마시고 나 스스로의 의견을 1순위로 두시고 단점을 고치시는 게 올바른 방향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상담을 시작하면서 정말 다양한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어 봤는데 이런 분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느낀 점은 특별히 부족한 것도 없고 모난 것도 없고 어디 내놔도 부족한 사람들이 아닌데 연애나 인간관계 이런 것들 때문에 자존감이 너무 필요 이상으로 많이 떨어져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완벽해지려고 애쓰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저도 완벽하지 않아요. 저도 부족한 게 많은 사람이에요. 그렇지만 저는 아무래도 직업 특성상 좀 노출이 되어 있고 항상 부족한 부분을 보완을 해야 되는 직업이다 보니까 공부를 좀 하는 편인데, 그렇지만 저도 제 단점을 인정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본인 스스로의 단점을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 그 단점을 인정하는 것부터 배워가시면 충분히 앞으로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자존감이 필요 이상으로 낮춰지는 그런 경우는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여러분들의 모습도 충분히 예쁘고 멋지니까 부디 오늘의 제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